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21장 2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아우들 아사랴와 여히엘과 스가랴와 아사랴와 미가엘과 스바댜는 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고한 성읍들을 선물로 후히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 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음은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우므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 후 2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이 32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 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여러분 역대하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역대하는 성경의 분류로 보면 역사서입니다. 또 이 역대하, 역대기와 아주 비슷한 그 역사서가 성경에 있는데 가장 비슷한 역사서는 바로 열왕기서, 열왕기상하가 가장 비슷한 그런 역사서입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와 역대기의 차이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역대기와 열왕기가 비슷하지만 가장 큰 차이, 여러분 그 차이는 뭘까요? 쓰여진 목적이 다릅니다. 열왕기는 어떤 말씀이냐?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근데 우리가 왜 포로로 잡혀왔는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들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는데 왜 우리는 포로로 끌려왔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기 위해서 너희는 불순종했다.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 분명히 너희가 망한다고 이야기했는데 끝까지 듣지 않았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열왕기서에서 하나님께서 해주신 겁니다. 또 역대기는 열왕기와 다르게 역대기는 이제 포로로 있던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뭔가 잘 되지 않는, 그래서 마음이 낙심하고 좌절해 있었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이 바로 역대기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대기를 볼 때 다윗이 나왔어요. 솔로몬이 나왔어요. 그 이유가 있어요. 다윗과 솔로몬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고 또 진심으로 예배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답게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때 나라가 가장 강성했다, 가장 부강했다라고 하는 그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시 그 나라처럼 너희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역대기에서 하나님께서 해주고 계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호사밧의 말씀을 며칠 동안 말씀을 통해서 들었어요. 여호사밧은 여러분 어떤 왕이었어요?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랐던 그런 왕입니다. 종교개혁도 이렇게 하고 또 나라도 강하게 하려고 했었던 왕이 바로 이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그런 왕이에요. 이번에는 그의 아들이 왕이 됩니다. 아들의 이름은 여호람이라고 하는 그의 아들이 이제 왕이 돼요. 왕이 됐을 때의 나이가 32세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왕은요, 충격적이에요. 왜 충격적이냐? 왕이 됐거든요. 왕이 되자마자 자기 동생들을 다 죽여버리는 그런 행동을 합니다. 아니, 폭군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우리나라 여러분 역사를 보면 이런 왕들이 간혹 나왔습니다. 나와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기의 동생들을 다 귀양 보내거나 아니면 죽이려고 하는. 왜 여러분 이렇게까지 자기의 동생들을 죽이려거나 귀양을 보내는 이유는 뭘까요? 자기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내가 왕이 됐는데 이들이 함부로 반란을 일으키지 뭐 아예 싹을 다 없애버리겠다라고 해서 동생들을 죽이거나 귀양을 보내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여호람 어떻게 또 자기 동생들을 다 죽이는 그런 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6절의 말씀도 좀 보세요. 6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람이 어떤 왕이었느냐? 악을 행하는, 특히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계속해서 악을 행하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누구와 결혼했느냐? 아합의 딸. 아합의 딸. 여러분, 아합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북이스라엘에 있어서 가장 악독한, 또 죄를 많이 지었던 그런 왕의 딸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의 딸의 이름은 아달랴라고 하는 그런 여자였거든요. 그리고 이 아달랴라고 하는 여자가 남유다로 와서 한 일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했느냐? 남유다 전체를 다 우상으로 바꾸어버리는, 우상 천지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 치명적인 실수를 이 여호람이 하게 되는 거죠. 그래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계속해서 이 여호람에게 기회를 주세요. 돌아올 수 있는 기회, 깨달을 수 있는 기회, 지금 너 지금 잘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에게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기회는 어떤 기회가? 이런 기회예요. 자꾸 다른 나라들이 쳐들어와요. 또 우리 안에 있었던 나라들이 반란을 그렇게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에돔이 반역을 일으킵니다. 아니, 지금까지 솔로몬 때부터 지금까지 에돔은 우리의 속국이었는데 이 에돔이 반란을 일으켜서 우리에게 공격을 하게 되어지는, 독립을 하게 되어지는 이런 일이 있게 되어져요. 또 립나라고 하는 아주 작은 도시였는데 이 립나마저도 그 반란을 일으키는데 여호람이 이겨내지를 못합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만 여러분 10절의 말씀도 좀 보시겠어요? 10절. 10절을 보시면 이와 같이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여 여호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이렇게 에돔도 립나도 다 남유다의 반역을 일으키는, 아니 지금 나라가 이렇게 되어져 가고 있는데 여호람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악을 저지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또 그것뿐만이 아니고 산에다가 산당을 계속해서 세우고 사람들에게 우상을 믿게 하는 이런 일들을 여호람이 하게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엘리야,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엘리야가 편지를 씁니다. 근데 이 엘리야는 지금 남유다의 선지자가 아니거든요. 북이스라엘 선지자인데 북이스라엘 선지자였던 엘리야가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람에게 편지를 써서 회개해야 된다. 돌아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 식구들은 다 큰 재앙을 받게 될 것이다. 아들들도 아내들도 다 죽게 될 것이다. 너도 죽게 될 것이야 라고 하는 경고를 그렇게 해주게 됩니다. 그럼에도 여호람 듣지를 않는 거죠. 결국에 블레셋과 또 아라비아 나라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왕궁의 모든 보물들 그리고 아내와 또 아들들을 잡아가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마지막 막내 아들만 남겨놓고 싸그리 그 집 식구들을 데리고 가는, 잡아가는 그런 일들을 당하게 됩니다. 자신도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병에 걸려요. 2년 동안 고생을 정말 죽도록 합니다. 병도 또 의사도 고쳐낼 수 있는 능력이 없어. 결국에는 이 여호람은 어떻게 죽느냐? 창자가 빠져나와서 죽게 되어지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가 여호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몇 살에 왕이 됐다고요? 32살에. 아니 32살 여러분 어떤 때? 가장 좋은 때잖아요. 가장 좋은 나이도 의욕도 마음도 체력도 가장 좋을 때, 그럴 때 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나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고 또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었을 텐데 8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거든요. 40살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죽었을 때 아무도 이 여호람을 애도하지 않는, 슬퍼하지 않는, 또 분향하지 않는, 왕실의 묘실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심지어 그의 죽음을 전혀 안타까워하지도 않는, 오히려 잘 죽었다라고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되어지는 그런 평판을 받게 되어지는 왕으로 기록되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새벽이지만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이런 왕을 왜 기록해 놨을까요, 성경이? 아니 굳이 이런 왕들은 좀 성경에 빼도 되잖아요. 아니 뭐 제대로 하지도 못했는데 이런 왕들 굳이 성경에 기록해 놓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왜 성경은 이런 왕들까지, 제대로 하지 못했던 왕들까지 성경에 기록을 해놨을까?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분명한 영적인 교훈의 의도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여러분 역대기의 의도가 있어요. 목적이 있어요. 너희 지금 다시 회복해야 돼. 너희 다시 힘을 내고 하나님께 바로 서야 돼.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있다. 불순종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징계하신다. 그냥 넘어가시지 않는다. 이거는 분명히 알고 너희가 회복돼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여호람 같은 왕도 기록을 해놓는 거죠. 여호람 동생을 죽였어요. 우상 숭배했습니다. 또 똑같은 징계를 그가 받았어요. 하나님이 계속 알려주셨어요. 전쟁이 일어나게 하고 반란이 일어나게 하고 선지자들의 책망으로 또 병으로 돌아올 수 있는 여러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돌아오지 않는, 아니 한 번 좀 돌아올 법한데, 아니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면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건가라고 좀 깨달을 법한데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았던 여호람, 악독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그런 왕인 거죠. 할아버지였던 아사도 아버지였던 여호사밧도 때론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징계를 받으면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을 찾았는데 이 여호람은 끝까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 우리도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정말 나는 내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가? 정말 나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가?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과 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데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그렇게 살고 있는가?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있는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는가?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킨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킨다. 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죠. 또 나를 사랑하는 자를 아버지께서 사랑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가? 예수님을 정말 사랑해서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있는 사람인가? 순종하고 있는 사람인가? 정말 그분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따라가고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말씀에 순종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람을 통해서 나 자신을 돌아봅니다. 내가 잘못하고 있는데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잘못된 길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해 주옵소서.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나 내 잘못이 있다면, 죄가 있다면 깨닫고 회개하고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